여긴 것 같은데 여기. 여기나 아니면은.
오, 힐맛 나겠다, 야.
으리으리하구만.
아 지금 근데 이거 어떡하죠? 거의 지금 저 열쇠를 누가 가졌는지 저희가 지금 압축이 된 상태.
아, 가방을 소중히 다루는 친구들이 진짜입니다.
지호는 심지어 가방을 나한테 맡겼었어요. 그래서 제가 한동안 들고 다녔습니다.
가방 다 챙기셨죠?
네.
지금부터 최종 미션인 금가방 이동 레이스에 대해서 설명합니다.
네.
이동을 하는구나.
현재 일곱 팀 중에 한 팀이 진짜 금열쇠가 들어있는 가방을 가지고 계십니다.
그렇죠.
지금부터는 미션을 통해서 금가방의 위치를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.
오.
이곳에서 펼쳐지는 한 미션이 끝날 때마다 일 등한 팀이 지정하는 대로 일곱 팀의 가방을 한 방향으로 옮기게 됩니다.
아, 한 방향으로만요?
특히 가방 이동이 끝나면 전원이 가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
알았어. 이 두 분 표정 봐요. 모든 걸 내려놓는 이 표정.
저는 지선이가 이렇게 잘 이어졌으면 좋겠어요.
그래요.
아, 저, 어, 묘하게 둘이 섰네.
정말. 예.
오늘의 레이스는 뭐 총 몇 개의 라운드가 있습니다. 이런 게 아닙니다.